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이 동남아시안 게임 우승컵을 받아서 어, 육십 년 역사상 첫 금메달을 안겨준 우리 대한민국의 박항서 감독은 지난해 스즈키컵 우승으로 베트남 총리로부터 우호 훈장, 훈장까지 받, 받았죠. 음. 요즘 계속되는 그런 박항서 감독 효과로 그 베트남 내에서 우리나라, 어, 제품이 그 판매량이 엄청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베트남에서는, 어, 여러, 여러 분야에서, 어, 우리나라 제품이 폭풍 성장 중이라고 해요. 정말, 어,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죠. 제가 지난번, 어, 칠월에 그 가족 여행으로 <clears throat> 베트남 다낭을 다녀왔었는데 공항에서부터 이 박항서 축구 감독님 사진이 걸려 있어서 자랑스러웠지만 또 존경스러운 마음이 사실은 더 컸어요. 어, 진짜 대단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우리 베트남 축구, 어, 대표님 감독을 맡아서 일약 그 베트남의 그 영웅이 된 박항서 감독님 이름을, 어, 유명한 그런 식당에서도 제가 볼 수가 있었어요. 대단한 유명세더라고요. 이 사진이 그 식당에 그 올라가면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여행 갔을 때 찍어놓은 사진이에요. 좀 존경스러웠어요. 아, 여기 사진 보세요. 진짜 축구 선수들. 아, 마이크 잡고. 자, 이 박항서 감독의 그 출생이 인터넷에서 보니까 양력으로 천구백오십구 년, 어, 일월 사일로 나와 있는데 인터넷에 있는 그런 출생일을 보고 박항서 감독도 천구백오십구 년생으로 아는데 양력으로 천구백오십구 년이면, 어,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사일이면 음력으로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십일월 이십오일이에요. 그렇다면, 어, 돼지띠가 아니고 개띠예요. 어, 돼지띠가 아니고 개띠가 돼요. 그 유명한, 어, 오십팔 년, 어, 개띠인데 오십팔 년생 무술생의 이름을 보면, 어, 천간과 지지가 똑같아요. 천간과 지지가 같은 지금 어때요? 똑같이 관성이고 재성이고 겁재고 또 편재고 비견이고 편인이고 비견이고 어때? 천간과 지지가 똑같죠? 음.
이렇게 수리가 중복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거예요. 강하다고 하는 것은 어때요? 또 약한 부분이 많다고 볼 수도 있죠. 약하다고 하는 것은 없는 것과도 같고 또 약하다고 하는 것은 인연이, 약, 인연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천간지지가 이렇게 같은 띠로서 이름이 좋으면 잘 나가지만 그렇다고 뭐 평생 잘 나가는 건 아니고 풍파를 겪었을 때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어, 역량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름처럼 좋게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름이 안 좋으면 흉이 더 어, 강한 띠기 때문에 흉성이 아주 오래 가죠. 자, 우리 이 박항서 감독님의 그 이름을 한번 보면 선천운에 어때요? 일, 이와 삼, 사, 삼, 사와 구공이 없어요. 음. 자, 그렇다면 그거에 대한 부족함이 있다는 거죠. 자, 선천운에 식상이 없고 어때? 뭐가 발달되어 있냐면 정관이 발달되어 있어요. 이 팔은 정관인데 어때? 밑에서 재생관 해주고 있죠? 음, 재생관이 해줘서 이 정관이라고 정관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데 이 정관은 어, 바를 정, 벼슬 간. 그래서 바르게 살고 정확하게 살고 또 정이 많은 사람이지만 한편으로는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 부분에 해당이 되죠. 장점은 착실한 사람이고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신 분이에요. 또 이렇게 선천운에서 어, 어때요? 어, 이 오가, 오 편재가 어때요? 이 팔을 어, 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관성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할 수가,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음. 이런 분은 명예를 얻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죠. 아쉬운 것은 이렇게 오가 편재가 중첩이 되어 있어서 재물적으로 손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름의 첫 소리가 겁재인 것은 어때요? 이 편재의 중첩을 눌러줘서 오히려 재다신약의 사주의 기운을 갖고 있는 이름을 소통시켜줘서 흉성이 길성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이름에서 중첩이 된 것을 이름 안에서 해결해 주는 그런 귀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름에 있다면 우리가 살면서 이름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그 에너지를 내가, 내가 지니고 있기 때문에 때가 오면 반드시 언젠가는 이름 덕을 보여요. 봐요.
자, 박항서 감독이, 어, 박항서 감독이 축구 선수를 키워내는 데 있어서 리더십이나 몸소 몸으로 뛰고 마음으로 제자들을 잘 키워내는 것도 이런 겁재의 에너지가 상당히 작용을 해요. 이렇게 이름의 첫소리가 겁재인 사람들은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준비되어 있는 그런 내, 내적인, 어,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고향 땅을 떠나서 외지에 나가서 성공할 수도 있고, 어때요? 강한 정신력이 있으니까. 또 자존심과 자존감이 강해서 절대 남에게 지기 싫어하기에 경쟁심이 강하고 아주 승부욕이 강한 사람이에요. 자, 이게 박항서님 우리 이름을 볼 때 정관, 팔이 잘 발달되어서 정관의 그런 성실함과 책임감은 있지만 이름에서는 있어요, 없어요? 자, 이름에서는 없죠. 이름에서는 관성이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뒤늦게 성공을 하시는 거예요. 요령 피지 않고 성실하고, 저는 이런 분을 존경해요. 즉 선천운에서는 정관과 편관이 칠과 팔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칠과 팔이 있는데 이분은 어때요? 팔만 정관만 있죠? 이름에서는 없다고 한다면 본인의 계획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세월이 필요하고, 그래서 본인이 힘들게 기다려야 하는 그런 세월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때요? 이 박항서 축구 감독님이 현직에서 축구 선수 생활을 일찍 퇴직했죠? 일찍 퇴직했어요. 그래서 남자 이름에서 중요한 것은 직장을 의미하고 자녀를 의미하는 관성이죠. 선천운에서는 어때요? 재물의 중첩을 이름의 첫소리가 잘 해결해 주었는데 이름의 중간에 또 이렇게 편재와 어때 비견이 만나니 재물복이 또 없어져요. 재물복이 없다고 하는 것은 살면서 재물이나 또는 여자를 뜻하죠. 부인, 어, 가정 내 부부간에 서로가 반목하고 지내는 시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름에서 아쉬운 것은 식상인 삼사가 없어서 재물을 모으는 데 있어서 어떤 사업적인 기질보다는 이렇듯 어딘가 소속이 되어서 우두, 우두머리로서 사회활동을 하면 그래도 재물은 벌 수가 있어요. 왜요? 이렇게 이름이 재물덕이 있게끔 되어 있죠. 음. 어, 제가 항상 개운법으로 이런 분들은 이렇게 사회적으로 역량이 있는 위치에 있기에 기부를 한다거나 복지단체에 어떤 찬조를 하면 재물, 손, 재물 손실로 인해서 내 욕심에 가해서, 욕심에 가하면 어때요? 잘못하면 재물 손실이 커지죠? 근데 마음을 비우고 나보다 더 어려운, 어, 그런, 어, 곳에 복지단체에 찬조를 하면 어때요? 어, 내가 마음으로 또 좋은 일 했으니까 기쁘죠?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 이런 분들이 가끔 직업적인 면에서나 사회적으로 불이익을 받아도 돈 벌 기회를 놓쳐서 손재수가 있거나 또는 지인들에게 돈을 꿔주면 재물 손실이 따라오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박항서님이, 박항서 감독님이 그런 성실함과 책임감으로 어때요? 어, 요령 피지 않고 이렇게, 음, 오랫동안 한 분야에서, 어, 성공을 뒤늦게 하셨죠. 저는 박항서 감독님을 존경하는, 존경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저도 이 한글 성명학을 지금 벌써 이십사 년이 되었어요. 이십사 년 동안 했지만 저도 뭐 사업가는 아니잖아요. 이런 학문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어, 교육가고, 어, 또, 음, 작명가인데 이십사 년 동안 이런 한글 성명학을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강의하고 성실하게 책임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온 것을 그래도 뒤늦게 알아주는 날이 올 것이라고 저도 믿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이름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혹시? 자, 여러분의 이름이 어떤지 궁금하시면, 음, 상담을, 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렇듯 이름은 그 사람의 운명을 이끌고 나가요. 음. 자, 그러면 오늘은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 어, 의 감독이신 박항서님의 이름을 가지고, 어, 강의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항서 감독님이, 음, 앞으로도 하시는 일에, 어, 크게, 음, 발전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